반갑습니다. 예, 다른 거 말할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예, 좀 먹고 시작할게요. 배가 고파요. 오늘 먹은 메, 메뉴는 오늘 먹을 메뉴는 예, 햄치즈 김밥이랑 유부초밥 두 개 들어있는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다이어트가 아니라 그냥 배가 별로 안 고파 지금. 다이어트가 아니라 배가 별로 안 고파가지고 딱 요 정도만 먹을 것 같아요. 요 정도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어 다이어트 할 게 없어 솔직히 나는. 오히려 조금 이제 <coughs> 벌크업을 하면 했죠. 왜 이렇게 안 뜯어지냐 근데 이거. 자, 어쨌든 요거 좀 먹고 시작할게요. 아, 연미 어서와요. 연미. 연미 잘 지내니? 연미 뭐하고 지내니? 연미야. 연미야 뭐하고 지내니? 어? 어디서 뭐하고 지내니? <coughs> 아우, 간간히 방송 들어오긴 들어오네. <coughs> 자, 간단하게 좀 먹을게요 그냥. 백수의 율 한 달째 도는 중. 큰일 났다. 오늘 큰일 났어. 빨리빨리 이래야지 빨리. 맛이 이상한데? <clears throat> 맛이 이상한데 이거? <clears throat> 이쁘시다 뽀뽀하고 싶다 미친놈. 어, 조용히 해. 음. 어, 스쿼시님 안녕하세요. 신당한 소리 하고 자빠졌어. <clears throat> 아, 영상 편집 공부도 하세요? 구육오사님 안녕하세요. 음. 아, 유분 좀 맛있네. 이마에 뽀뽀 한번 해도 될까요? 돈 내고 해, 돈 내고! <clears throat> 일단 공짜로 해먹으려고 하고 있어.
아, 목 맥혀. <clears throat> 아, 김밥이 맛이 별로 없다. 김밥이 맛이 별로 없네. <clears throat> 승남 행복게임 샵스님 어서오세요. <clears throat> 어떻게 알지? 그런 거? <clears throat> 아니, 헬스 제낀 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뭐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있어? 아니, 오늘도 사정이 있어요, 사정이. 사정이 있어가지고 제꼈어, 오늘도. 음. <clears throat> 김토미님 안녕하세요. 음. 아니, 그냥, 아니, 장우림님은 누구야? 음, 장우리님 안녕하세요. 처음 보는 분이네. 음. <clears throat> 아니, 나는 해명할 거리도 없고 뭐 그런 것도 없는데 해명할 거리를 시청자들이 만들어. 해명할 거리를 시청자들이 만들어줘요. 그래가지고 생기는 거지. 음. 아, 김밥 맛 별로 없네. <clears throat> 아이, 무슨 일주일에 헬스 한 번 가. 오늘, 응? 응? 내일은 갈 거야, 내일은. 아, 내일은 갈 거야. 음. 내일은 가겠지. <clears throat> 라이젠 씨피유 출시되면 꼭 컴퓨터 사세요, 두백상. 내년에 컴퓨터 살 돈이 있으면 사겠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아유. <coughs> 커피 마시고.
응? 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지? 무이짝이 늦게 일어났어. <clears throat> 음. 어떻게 알았지? 잘하시네. 음. <clears throat> 음, 저게 정답이지. <clears throat> 핑계가 아니라, 어? 아, 진짜 늦게 일어났어. <clears throat> 진짜 늦게 일어났어. 아, 얼굴 부은 거 봐. 음.